뉴스쇼 화요일의 코너입니다. 라디오 재판정. 논란이 되고 있는 이슈나 인물을 저희가 스튜디오 재판정 위에 올려놓으면요. 여러분 양측의 변론 들으시면서 배심원 자격으로 판결을 내려주시는 코너죠. 두 분 모십니다. 백성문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백성문입니다.
조수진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조수진입니다.
두 분도 뭐 슬로건 한번 좀 만들어 보실래요?
슬로건이요?
네.
아, 슬로건 요즘엔 그냥 힘드네요.
<laughs> 힘든 백변,
<laughs>
네.
조변 좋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laughs> 네, 힘드니까 도와주세요.
이게 어렵네. 갑자기 만들려고 하니까. 이거 어려, 어려운 거네.
네.
아니, 저는 저 두 분 나오면 조금 질문해야겠다 하고 생각했던 게 하나 있는데요.
음.
그 얘기부터 좀 시작하죠. 그 죄인들이, 범죄자들이 반성
네.
죄, 죄인은 굉장히 고전적인 단어.
네.
<laughs> 확 와닿기는 죄인이
예, 예.
네.
와닿아서 <laughs> 범죄자가, 피의자가 반성문을 쓰면은 이게 효과가 있어요?
네. 음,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엔 판사 마음입니다. 그 뜻이 뭐냐면 판사가 이 사람을 딱 보니까 감형을 좀 해주고 싶어요.
어, 예, 예. 음, 음.
그러면 반성하고 있고라는 단어를 한 줄 더 써야 되는데 반성문이 있으면 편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반성문을 내면 무조건 감형을 해주는 게 아니라 판사가 저 사람은 감형해주겠다고 생각할 때 반성문을 내면 감형해주는 거고요.
예. 도움이 되는군요.
근데 이제 전혀 감형해줄 생각이 없는 상황에서 반성문 아무리 내도 의미가 없어요.
음.
하지만 무조건 쓰라고 하죠.
어, 일단은.
아유, 둘 중에 하나니까요.
어쨌든 판사가 감형해 줄 마음이 있을 경우에는 효과가 있는 게 반성문이다.
네.
예.
조, 변호사님도 좀.
아니, 저는 근데 저희 의뢰인분들한테 무조건 쓰라고 해요.
음.
어.
왜냐하면 모든 할 수 있는 걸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일단은 그 장량 감경 제도라는 게 있기 때문이에요.
음, 음. 뭐, 무슨 제도요?
장량, 장량해서 해량해서 감경을 해준다.
아, 어, 말이 어렵네.
우리나라하고 일본에만 있다시피 한 굉장히 특이한 건데, 예를 들어서 뭐 술 먹고 해서 뭐 내가 뭐 심신미약이다 이런 공식적인 증거가 없어도 판사가 딱 봐서 해량을 해서 얘를 깎아줘야겠다 하면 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어. 헉, 판사 맘이에요?
그렇지.
예, 근데 그게 거의 이분의 일까지 깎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정말요?
그러면 이게 엄청난 거예요. 근데 그 요건 중에 하나가 뭐냐?
예.
대법원 양형위원회에서 감형 요건 중에 하나가 자백하고 반성하면 우리 용서해 주는 거죠.
예.
음.
자백하고
음.
음.
반성하면 감경 요건 중에 하나 카운팅. 하나, 두 개, 세 개, 뭐 합의하면 또 하나.
아.
네.
그게 더 많으면 작량 감경 할 수 있다라고 써 있어요.
음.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 그 무조건 쓰게 한다.
예.
그 이 질문을 왜 드렸냐면 n번방 관련해서 이번에 잡힌 조주빈 말고 여러분 이미 지난해에 잡힌 사람들이 있었어요.
음.
이미 재판 중인 사람들이 있는데 일제히 반성문을 제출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게 효과가 있는 건지 또 쓰면은 어떤 식으로 쓰는 건지 우리 예전에 학교 다닐 때 반성문 선생님한테 쓰듯이 이렇게 쓰는 건지 아니면
어.
음.
무슨 폼이 있는 건지.
없습니다.
없어요.
폼은 없고 그냥 쓰고 싶은 걸 다 쓰라고 해요, 보통은.
어.
근데 이제 사실 뭐 어떤 판사님 같은 경우는 반성문을 좀 꼼꼼히 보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사람이 반성을 하고 있는 건지 이거 그래 보면 보이잖아요.
아, 흉내만 낸 건지 진심이 담겼는지.
예. 그러니까 백 장을 쓰는 것과 한 장을 써도 진심이 담겨 있는 건 다르잖아요. 근데 또 뭐 어떤 판사분들 같은 경우는 반성문을 다 읽어본, 어차피 다 뻔한 내용이니까 그냥 그 나중에 양형의 자료로만 쓰는 정도로 잘 안 읽어보는 분들도 있어요.
음, 다르죠. 음, 음.
근데 일단은 아까 조수진 변호사 말씀하셨던 것처럼 피고인 입장에서는 반성문을 내서 그게 감형이 되면 좋은 거고요.
아. 예, 예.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밑져야 본전이네.
그렇다면 내는 게 맞죠.
아.
그래서 보통 변호사들도 일단, 일단 무조건 본인이 반성을 하건 안 하건 다 쓰라고 해요.
예. 예. 혹시 변호사가 써주진 않습니까?
아유, 그렇게까지는 안 하죠.
제가 알기로는
네.
예. 예.
구치소에 이거를 써주고 알바처럼 돈을 받는 사람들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 같은,
네,
잘
같은 이제
네네.
쓰는 사람이 있거든요.
수감자 중에?
예, 전과가 많으신 분들은 많이 써봐가지고 장당 삼만 원인가?
<laughs> 아, 진짜요?
예, 그러니까 보통 근데 그런 분들이 써준 거는 글씨체가 너무 깨끗하고 이 하늘이 청명한 봄날에 판사님 잘 지내시는지요.
어. 어,
<laughs>
옥체 보전하옵시고 뭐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전문가네.
예.
예.
아, 재밌는 뒷얘기였는데 하여튼 이건 어디서 물어볼 데가 없어서 제가 평소에 궁금해하던 거 한번 여쭤봤고요. 오늘 주제. 오늘 주제도 바로 이 n번방 사건과 관련이 된 겁니다. 자, 방망이를 좀 가지고 오고 주제부터 일단 외치겠습니다. 텔레그램 n번방의 일반 회원들. 일반 회원들의 신상 공개 법적으로 할 수 있다, 없다. 바로 이겁니다. 어, 일반 회원, 그러니까 조주빈 같은 주범 말고 또 아주 적극 가담자 말고 일반 회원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법적으로 한번 따져보자고 오늘 재판정에 올리는 건데 일단 여기서 말하는 일반 회원은 어디까지를 말하는 건지 어디까지예요?
일단은 일반 회원이라고 하면 범위가 되게 넓어요.
예.
여기도 일단 방에 입장할 때 내는 비용도 다 제각각이라고 하잖아요. 뭐 이십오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까지 있다고 하고요.
예. 맞습니다.
또 이 등급에 따라서 이 할 수 있는 돈을 많이 낸 사람은 뭔가 할 수 있는 게 많고 돈을 조금 낸 사람은 단순히 보기만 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음흠. 네.
또 뭐 맛보기 방이라는 것도 있었어요.
무료방.
예, 이제 거기 들어와서 그냥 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근데 그 맛보기 방까지 회원으로 늘지는 사실 좀 애매한 상황인데 유료 회원만 회원으로 볼 것이냐 아니냐.
음.
근데 일단 결론적으로 모든 회원들의 신상을 공개할 수 있다라고 지금 최근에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사실 저는 오늘 욕을 먹을 각오를 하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네. 아.
모든 회원의 신상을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여기서 우리가 라디오 재판정에서 얘기하는 일반 회원이란 일단 유료 회원, 돈을 내고 보는 그 이십오만 원이든 오십오만 원이든 백오십만 원이든 돈을 내고 본 사람들로 한정하는 걸로 하죠. 지금 경찰이 아, 수사기관이 만 오천 명 정도의 유료 회원 명단을 확보했다. 이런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만 오천 명 정도의 유료 회원을 오늘 일반 회원이라고 규정하고 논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양쪽의 입장은 저희가 사실은 나눠드렸어요. 나눠드렸어요. 백변님 어, 어떤 거 가지셨죠?
제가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일부는 공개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어, 그런데 전부를 공개하는 건 어렵다. 현행법상.
일반 회원 전부 공개 불가.
네, 맞습니다.
조 변호사님.
예, 저는 전부 공개 가능하다. 공개해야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전부 공개, 돈 냈으면 전부 공개 가능하다. 그것도 좀 봐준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사실은 돈 안 낸 사람도 공개하려면 할 수 있는데.
예, 저는 그렇게까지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자, 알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 보내주십시오. 오십 원의 단문 백 원의 장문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카톡 레인보우까지 열어놨고요. 오늘은 그냥 아우 괘씸해가 아니라 좀 법적으로 따져보자는 자리니까 잘 들으시면서 아, 법적으로도 이렇게 될 수 있겠네. 아니네, 불가능하네. 이 의견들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어, 가능하다. 조 변호사님 가능해요?
예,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이제 유료 회원에 대해서 어, 그 사람들이 그래봐야 뭐 끽해야 벌금형 정도 받지 않겠느냐라는 것 때문에 신상공개 대상이 아니다라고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그래서 주목해야 되는 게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얘기한 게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가중처벌하겠습니다라고 하면서 일반 성폭법만, 성폭력 그 처벌법만 적용하는 게 아니라 범죄 단체 조직죄라는 게 형법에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보이스피싱 같은 거 처벌하는.
예. 음.
그래서 이 죄를 적용할 수 있는지를 적극 검토, 검토하겠다.
마치 조폭처럼 한 단체로 보겠다.
예, 맞습니다. 예.
조주빈 개인, 회원 개인이 아닌 한 덩어리로 보겠다.
예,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말하자면 조주빈처럼 처벌 가능합니다.
어, 그렇죠. 공, 예.
왜냐하면 범죄 단체라는 것이 누구는 뭐, 뭐 칼을 준비하고 누구는 가서 찌르고 누구는 그냥 고개 까딱까딱해서 찔러 지시를 하고 이런 식으로 분담을 해서 큰 일을 하는, 큰 범죄를 하는 거잖아요.
음. 예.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n번방에 돈을 내고 가담한 사람들을 만약에 범죄 단체로만 볼 수 있다면, 그게 성립된다면 조주빈의 지시를 받고 범죄를 같이 한 것이기 때문에 실형도 가능하고 집행유예도 가능하고 그렇게 되면 신상공개 대상이 됩니다.
예. 예. 같이 신상공개 대상도 된다 이 말씀이신데, 근데 돈 내고 나는 본 것밖에 없는데 그것도 이십만 원 겨우 냈는데 근데 내가 조주빈하고 똑같다고? 이렇게 똑같다고 볼 수 있는 근거는 뭐라고 보세요? 돈 내고 본 것밖에 없는데.
음, 이 회원이 돈을 낸 그 역할을 뭘 분담했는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보시면 지휘자 통시, 통, 통솔자의 역할을 했던 것이 조주빈이죠.
네.
본인이 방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n번방은 성착취 영상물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 지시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였어요.
음흠. 백오십만 원짜리 방은 그랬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성착취 행위가 완료가 돼서 올라온 걸 내가 다운받아 하는 게 아니라 실시간이라는 게 중요해요.
지시까지. 예. 예. 음.
실시간으로 가담자가 있고 보는 눈이 없으면 이 방이 성립했을까요?
음.
사실은 그분들이 그 영상을 거기서 들어가서 봤던 삼만 명 당신이 주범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조주빈은 방을 개설했고 어떤 사람은 직접 가서 강간 행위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은 협박 행위를 하는 것을 분담을 했고 나머지 그 주, 어, 주인공들이 뭐냐면 보는 눈이 없으면 이 방은 성립하지 않거든요.
음. 음.
그,
게다가 돈까지 냈으니까 제작비를 댄 거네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이 이, 이 조직에서 담당했던 역할이 뭐냐면 어, 해당 방의 운영자가 피해자들을 성착취를 계속할 수 있게끔 금전적으로 지원하는 역할을 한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금전적으로 지원하는 일을 분담해서 조직에 가담했다. 백 변호사님.
일단 제가 개념 정리부터 좀 먼저 해드리면, 이 신상 공개가 우리 조주빈처럼 뭐 그냥 이렇게 포토라인 앞에 쓰고 지금 얼굴 까고 이름 까고가 아니고요.
네. 어.
재판을 다 받고 나서 신상공개 명령이 나오느냐 명령이 나오지 않느냐예요. 일단 그거부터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대부분 청취자들이 신상공개라면 지금 이름 까는 걸 생각하시는데 일단 그게 아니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아까 범죄단체 조직죄 얘기하셨는데요.
예, 예, 예. 음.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다 강하게 처벌했으면 좋겠는데 범죄단체라는 거는요, 일정한 지휘 통솔 체계가 갖춰져야 돼요.
예, 예. 예. 아.
완벽한 역할 분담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사실 이 회원들 중에 아까 조금 전에 어, 말씀하셨던 백오십만 원 정도 내고 들어왔던 사람들은 거-, 그 안에서 어떻게 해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내가 원하는 건 이겁니다, 이렇게 적극적인 의사를 표시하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넓게 보면 여기까지는 범죄단체 조직죄로 볼 여지는 있어요.
예. 음.
근데 전 이것도 여지예요.
음흠.
근데 나머지는 범죄단체로 보기에는 사실 턱없이 부족하고요. 조직체에 갇혀있지 않기 때문에.
어.
다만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 지금 아동 음란물 관련된 죄가 총 세 가지입니다.
네.
일단 제작죄.
그쵸.
제작죄는 사실상 사형을 제외하면 살인죄하고 똑같습니다.
음.
엄하게 처벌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그 백오십만 원을 낸 사람을 굳이 범죄단체 조직죄로 묶을 필요 없이 범, 그러니까 음란물, 그러니까 아동 청소년 음란물 제작죄 공범으로 가게 되면 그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범죄단체 조직죄라는 개념을 쓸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음, 조주빈과 똑같다. 일단 백오십만 원짜리 방에 들어간 사람은 그냥 개인으로 봐도 범죄 조직으로 묶지 않아도 공개할 수 있다고 보시는 거고, 그럼 나머지는요?
그 애매한 건. 그렇죠. 당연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처음에 돈을 내고 조주빈이 자기 믿는 건 돈하고 약점밖에 없다면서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자기 신분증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 찍고, 그 다음에 여기 음란물을 다른 데 유-, 유포해라.
맞아요.
그럼 유포하잖아요.
음.
그 유포만으로 아동 청소년 음란물 유포죄가 됩니다. 그것도 십 년 이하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어요.
음.
여기서 형사법의 엄격한 해석을 반하는 범죄단체 조직죄 같은 걸 갖고 오지 말고 유포죄로 강하게 처벌하면 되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냥 갖고 있는 사람.
음.
다운받아서 그냥 갖고 있는 사람.
네, 이십만 원 내고 다운 받았어요.
소지죄는 일 년 이하의 징역형입니다. 그리고 이천만 원의 벌금형인데 이 단순 소지죄하고 그냥 보기만 한 사람, 다운도 안 받은 사람 있잖아요.
네. 네. 네.
이 두 부류는 단순히 소지한 경우 만약에 이걸 죄질 여러, 여러 개 소지해서 집행유예가 남다면 공개할 수 있어요.
네, 네. 어.
근데 거의 대부분 벌금 나옵니다. 이건.
그 경우에는 신상공개 불가능하다고 보시는 거군요.
벌금 나오면 신상공개 자체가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지금 범죄 조직으로 묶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제일 중요한 쟁점이네. 두 분 다 범죄 조직으로만 묶을 수 있다면 그 사람이 이십만 원짜리 회원이든 백오십만 원짜리 회원이든 공개 가능하다고 보시는 건데 백 변호사님은 범죄 조직으로 묶긴 어렵다고 보시는 거고 우리 조 변호사님은 묶을 수 있다고 보시는 거.
음.
거기서 갈리는 거네요. 조 변호사님 말씀 들어보면은 지위도 없고 뭐 통솔 이런 뭐 지도도 없는데 이게 어떻게 되느냐. 범죄 조직이냐.
음, 그러니까 통솔 체계라는 것은 이 사람들의 가담 정도를 봐야 될 거예요. 일단은 들어가서 보게 되면 어, 이것이 성인 간의 합의하에 제작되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건 쉽게 알 수 있는 영상들이고요.
음흠.
그렇기 때문에 다운받을 때 이미 자기가 지금 이렇게 성착취되고 있는 미성년자든 성인이든 피해자에 대한 영상을 내가 소지한다는 거는 법적인 의미는 모르더라도 그런 사실행위에 대해서는 인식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자신의 신원을 증, 증명해서 비밀을 공유하는 그 조직원이 되는 과정을 보면 굉장히 적극적이잖아요.
예. 예.
어떤 방에서는 그 방에 넣어주는 대신에 라면 열 개를 먹고 영상을 올려라라든지 아니면 과제를 줬다고 해요.
아하.
그 정도를 해야 너의 열의를 믿어주겠다.
아, 그래요? 아, 미션이 있었어요?
예, 미션을 준 방이 있었고 카카오톡 대문 사진을 야한 애니메이션 사진으로 바꿔봐라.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넣어주는 방이었다?
네, 그렇게 하면은 이제 비용을 지불할 수 있게 해주고 계속해서 품평을 올려야 된대요.
음.
말을 또 하지 않으면은 또 안 되고 이런 식의 조직적인 분담행위 통솔 지위에 따르는 따르고 조직원이 되고 성착취물을 소비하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어, 어, 그 부분을 이건 통솔로 보면 된다. 백 변호사님.
그거는요. 제가 참 저도 입에 담기도 좀 뭐한 얘기입니다만 보기 위해서 하는 거죠.
네.
그 사람들이. 그게 지휘 체계에서 뭔가 역할 분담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저 아동 성착취물을 보려면 이런 행동까지 해야 돼.
음.
그러니까 보고 싶어서 돈도 내고 그런 행동까지 따라하는 거지. 이건 범죄단체로 보기엔 너무 어렵고요.
어.
또 하나.
예, 예.
아까 제가 이 아동 어, 성음란물 관련해서 제가 세 가지라 그랬잖아요.
네.
그럼 제작죄만 있으면 되지 유포죄하고 소지죄를 뭐하러 만듭니까? 제작하고 그 뒤에 유포한 사람, 소지한 사람 다 범죄단체로 묶으면 되는데 이 죄를 왜 이렇게 나눠놨을까요?
음.
이걸 만드는 사람, 그리고 만든, 완, 만들어진 완성물을 유포하는 사람, 그리고 단순히 소지하는 사람이 다 따로따로 봐야 되니까 이렇게 법을 만들어놨는데 지금은 정말 나쁜, 저 제가 봐도 이 n번방 회원들 조주빈 정말 나쁜 사람들이지만 아 이제 나쁜 사람이니까 이거 그냥 다 싸그리 그냥 범죄단체 조직으로 묶어서 다 제작으로 처벌해.
소지하는 사람 다 따로 봐야 된다. 아, 아하. 음. 아. 그렇게 볼 수는 없다.
그럼 나머지 죄를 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감정 말고요.
네.
법이라는 거 특히 형사법은 엄격하게 해석을 해야 돼요.
음.
저도 감정적으로는 조, 조, 조수진 변호사 말씀하고 동일하지만 어 제가 순간적으로 말이 잘못 <laughs> 조수진
아, 조 주빈 변호사 아니죠. 조, 조수진 변 정확히
저한테 왜 그러세요?
변호사님과 동일하지만 감정을 배제하고 법만 놓고 보면 이게 사실 우리 문명국가에서 법 적용만큼은 엄격해도 이게 만약에 이 사람들을 강하게 처벌하고 앞으로 예방을 하고 싶으면 기존의 법을 만들었던가 앞으로 이런 일이 없게 할 거면 법을 더 강화시켜야지 있는 법
하셔야 돼요. <laughs> 예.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번 n번방 괘씸하지만 기존에 있었던 그 디지털 성범죄하고 뭐가 다르냐 따지면 여기만 유독 조직으로 묶을 수 없다. 자, 조 변호사님, 백 변호사님 삼십 초씩 드릴게요.
예. 예. 그 보이스피싱을 처음에 사기로만 처벌하다가 안 돼서 근절이 안 돼서 지금 범죄단체, 범죄단체 조직죄를 같이 처벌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단순 인출만 해도 일 년씩 이 년씩 나오고 있는데요.
아, 보이스피싱.
예. 소라넷 그 당시 십 년 가까이 유지가 됐었죠.
예.
강간 영상 올리는 사이트. 근데 그 운영자만 사 년 실형을 받았고 그 영상 소지한 사람들 아무 처벌 받지 않았어요.
예.
소지죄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소라넷을 제대로 처벌하지 않은 것이 사실 n번방을 낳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음.
가장 확실하게 재범을 막을 방법, 제이, 제삼의 n번방을 막을 방법은 가담자 전원의 신상을 공개하는 겁니다.
음.
사법 적극주의가 필요한 때예요.
여태까지 안 됐다고 앞으로도 안 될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그렇게 할 수 있는 법적 근거들을 찾아서 할 수 있는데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게 조 변호사님, 백 변호사님 삼십 초.
음. 법이 바뀌지 않고 법을 이상하게 적용해서 처벌만 강화하면 앞으로 계속 문제가 발생해요. 그래서 이 문제의 근원적인 해결은 법을 바꿔서 처벌을 강화해야 될 문제지 지금 있는 법, 형사법은 엄격하게 적용해야 된다는 게 형사법의 대원칙입니다.
음.
저는 이 사람들 옹호하는 게 아니고 오늘 아마 청취자 대부분들은 아마 조수진 변호사님의 얘기에 동감하시겠지만 <laughs> 저는 그냥 법조인으로서 지금 현재 법이 잘못됐다는 거를 우리가 계속 포커싱을 해야지 법은 상관없이 이 사람들 강하게 처벌해야지로 하면 앞으로 이런 일 생기면 언론의 스포트라이트 못 받으면 똑같습니다.
예. 음.
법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이것저것 끌어다가도 지금 법 체계에서는 만들 수 없는 것이다. 조직으로. 이 말씀이 백 변호사님. 자, 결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내려주신 이제 뉴스쇼 여론인데요. 어, 뭐 예상대로 나왔습니다.
음.
칠십칠 퍼센트 대 이십삼 퍼센트. 범죄 조직으로 묶어서 돈 낸 일반 회원들은 신상공개 가능하게 해야 된다. 쪽에 손을 들어주셨네요. 아,
감정으로 너무나 당연한 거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런 결과는 충분히 예상을 했습니다만 청취자분들께서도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법이 바뀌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건 꼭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건 뭐 아실 거예요.
예. 근데 저희가 어른으로서 이 피해 아동들에게 너무 미안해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네. 아, 맞아요.
예, 해줄 수 있는 거 최대한 해야죠.
맞아요. 자, 이 사건은 우리가 본질을 놓치지 않고 꾸준히 해결이 될 때까지 어, 끌고 가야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재판정에도 한번 올려봤고요. 두 분 치열하게 토론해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백성문 변호사, 조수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일이일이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